오늘은 원주의 오크밸리 리조트에 있는 월송리 씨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이전에는 오크클릭 나인홀로 운영되었던 대중제 골프장이었지만 확장하여 월송리CC 십팔 홀로 새로 오픈하였습니다. 인터파크에서 오월 숙박 세일 페스타 행사를 하여 오만 원 할인 쿠폰을 받고 오크밸리 콘도를 예약했습니다. 먼저 숙소 구경부터 할까요? 사십팔 평 콘도로 비수기 할인 가격에서 오만 원 할인까지 받으니 아주 저렴하게 예약을 했습니다.
이 사십팔 평을 빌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 이게 사십팔 평이라.
대중제 골프장 월송리 씨씨는 모바일 사전 체크인으로 카드 등록을 하면 라운딩이 끝나면 자동 결제가 되고 사전 체크인 혜택으로 일 인당 만 원 할인이 있습니다. 락커는 일 인 만 오천 원 유료로 모바일 체크인을 통해 가능하며 샤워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코인 락커는 오천 원으로 현장 결제 후 사용 가능합니다. 삼 부는 이 인부터 가능하며 그린피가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합니다. 삼, 사 인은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입니다. 카트비는 십만 원이고 노캐디 운영입니다. 일 층에는 화장실, 탈의실, 은행 에이티엠기, 대기실과 카페가 있습니다. 대기실과 카페는 저녁 여섯 시까지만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 화면 화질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
일 번 홀 파파이브 우측 dogleg 홀로 페어웨이 좌측 방향이 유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인데.
Setup 자체.
어, 셋업이.
아니, 가만있어. Good shot. 날아가면 good shot.
날아가면 good shot.
맞히면 good shot.
가짜가 진짜보다 좋다고 하는 골프 스윙, 예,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이거 일 번이에요?
서드샷은 좌측 내리막 트러블샷입니다.
아이고야, 이런.
거의, 응? 예, 다섯여섯 일곱.
어야. 이렇게 세.
여덟, 트리플.
매 샷마다 멀리건의 유혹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이 번 홀 파포입니다. 화이트 티에서 페어웨이까지 백오십 미터로 해저드를 넘겨야 하며 페어웨이가 넓어 과감한 샷이 요구됩니다.
어허. 몸이 일어난,
오, 야. 뭐?
아야. 아야, 방향이.
내리막이라도 너무.
삼 번 홀 파쓰리입니다. 티에서 그린까지 내리막으로 좌측 벙커를 피하여 중앙으로 샷이 요구됩니다. 내리막을 고려하여 실거리보다 짧게 공략해야 합니다.
왜 잘못 잡고 있는 거지? 난 가운데로 칠
버디 기회가 보기가 되는 순간이네요. 사 번 홀 파포입니다. 짧은 파포이지만 극경사로 생각보다 어프로치 샷을 길게 잡고 여유 있게 쳐야 합니다.
야, 너 오늘 잘 치네.
아이고야.
오 번 홀 파포입니다. 짧은 전장 및 내리막을 감안하여 티샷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남자의 경우 드라이버 거리가 이백이 넘을 경우 그린을 넘길 수 있습니다.
아이고야.
어휴, 야, 살짝 거슬린데 이거 된 거야, 이거?
다운 쳐요.
오케이, 맞아?
오케이.
그럼 버디네.
버디야.
아하, 안 들어갔네.
버디.
육 번 홀 파오입니다. 우측 dogleg 홀로 티샷 및 세컨 샷 모두 좌측 공략이 유리합니다.
샷! Good shot!
Good shot.
이건 나갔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Good shot!
야, 약한데? 너무 약.
칠 번 홀 파사입니다. 오르막 페어웨이로 좌측, 우측 및 그린 앞 벙커를 고려한 정교한 세컨 샷이 요구됩니다.
그래.
보세요. 뜨잖아요. 어, 어.
자,
아, 어, 너무
상관없습니다.
길지도 않아, 이제. 붙이기만 할 거야. 그래.
팔 번 홀 파쓰리입니다. 그린 앞 뒤가 여유로운 공간으로 우측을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르막 생각하고.
오르막 샷을 고려하여 실제 거리보다 한 클럽 여유있게 공략해야 합니다.
아유, 씨. 어, 좋다.
오, 너무 길다.
길다.
뒤로 너무 나온 게 아니야.
그럼, 아유. 가문의 영광이네. 어휴, good shot.
들어간다, 들어간다.
좋다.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구 번 홀 파사입니다. 짧고 폭이 좁아 중앙으로 정확한 티샷이 요구됩니다. 거리가 짧고 그린이 어렵지 않아 파가 무난한 홀입니다.
이번 홀이구나.
Good shot.
야, 이건 벙커.
아유, 아, 약하다.
힘을 내지 말고 붙이기만.
사람이 없는 것 같은 느낌? 또 누가 뭐 한다고 아, 저기 막.
전반홀을 끝내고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
아니구나, 믿는구나.
십 번 홀 파사입니다. 티에서 그린까지 오르막으로 세컨 샷은 그린 앞 벙커를 피하여 우측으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어, 아유, 벙커다.
찍어.
안 돼? 아유.
내리막길이야.
아, 근데 너, 여기 너무 깜깜한데?
아, 근데, 아, 뭐 참외 같은 거 남아있지.
어, 참에 있어. 왜?
아, 뭐 안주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물어본 거야, 내가.
십일 번 홀 파오입니다. 티샷은 페어웨이 좌측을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쓰리가 쳤어야죠.
물도 먹었어, 물도.
여기 비 오면은 무서운데.
저기가 콘도인가?
어, 저기가 콘도야.
콘도.
노스니까 저쪽이고 저거는 좋은 콘도.
이거는
응.
십이 번 홀 파쓰리입니다. 티에서 그린까지 급격한 내리막으로 실제 거리보다 짧게 공략해야 합니다.
아, 이것도 약하다. 야, 세게 친다고 생각했는데 다 약하네.
아우, 약해. 진짜 약한 걸 알아. 그쪽으로 넘어서 콘도 쪽으로 가다 보면 있지? 다 골프.
앞층이 멀리 간 줄 알았더니 멀리 가지도 않았네.
십삼 번 홀 파오입니다. 우측 dogleg 홀로 티샷 및 세컨 샷 모두 좌측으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십만 원에.
십만 원. 아, 벙커다. 이래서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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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 세게 쳐야 돼.
세게 쳐야 돼, 더 세게 쳐야 돼, 저거는.
응? 야.
도대체 어느 정도로 쳐야 돼?
오, 좋아. 아.
나이스 버디.
십사 번 홀 파사입니다. 레드티는 티샷 랜딩 지점이 좁아 오른쪽 벙커를 피하는 정교한 샷이 필요합니다.
약하네. 소심하게 쳤다 굴러내려갈까봐. 나이스. 아니, 밑에서 공 쫓는 사람이 홀인원인지 아닌지. 얘들은 이제 일로 넘어오는 애들인데. 파쓰리 가면 십이 번 이제 가는.
어, 열 시 삼십육 분이야. 그러면 네 시간 지났네.
그러면 열두 시 전에 열, 잘하면 열두 시 전에 끝나겠네.
십오 번 홀 파사입니다. 티에서 그린까지 내리막으로 페어웨이 폭이 좁아 정교한 티샷이 필요합니다.
Good shot.
야, 이거는 아주 가운데로 쭉 갔다.
티샷은 오른쪽으로 보내는 것이 유리합니다.
Good shot.
자, good shot.
아이고야.
오.
소심한.
하게 치면 안 되네. <laughs>
아이.
아.
너무 이제 앞에 터닥했어. 그래, 아, 이게 경사가 이게 다.
십육 번 홀 파사입니다. 해저드를 감싸는 좌측 dogleg 홀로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해저드를 넘기지 못할 때가 많네요.
Shot, nice shot.
오르막 홀로 파하기 힘든 홀입니다.
아이고, 벙커 아니면 다행이다 했는데 벙커로. 아이고야. 이래.
길어서. 좀 섹시했네.
약해, 그것도. 와, 씨.
좋다.
십칠 번 홀 파쓰리입니다. 내리막 홀로 티샷은 우측 벙커를 피해 중앙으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아이고, 짧다, 이거. 짧.
좋다. 잘 쳤어. 좀 짧네. 어, 좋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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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들어왔어, 버디.
오, 나이스!
어디?
나이스 버디!
버디, 버디.
오, 나이스 버디.
어, 하이파이브 안 해주나? 아무도 해주는 사람이 없네. 아무도 안 해줘. 자기
십팔 번 홀 파사입니다. 티샷은 페어웨이 중앙 우측 벙커 사이 지점을 공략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급격한 오르막으로 파하기 쉽지 않습니다.
Good shot. 어, 어, 괜찮아.
백육십은 쳐야 되겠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짜. 아이고야.
나이스. 좋다. 아, 좋아.
보자.
다음 골프 영상은 정선 에콜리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